현역가왕이 강문경 모친 알고보니? 강문경이 어머니께 효심을 다한 이유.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계의 신흥 강자로 떠오른 강문경이 현역가왕이에 출연하며 대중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진한 목소리와 감성 넘치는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진정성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다. 하지만 이 모든 성공의 뒤에는 강문경의 어머니 정옥경 씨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강문경은 전북 순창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고요한 들판과 소박한 마을 풍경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 하지만 그가 자란 환경은 단순히 평화로운 농촌의 삶으로만 채워진 것은 아니었다. 그의 인생은 부모님의 눈물과 땀이 녹아있는 깊은 이야기를 품고 있다. 강문경의 부모님, 특히 어머니 정옥경 씨의 헌신은 그가 오늘날 대중 앞에 서게 된 가장 큰 원동력이자 그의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이었다. 강문경의 부모님은 순창 읍내에서 작은 중화요리 식당을 운영하며 생계를 꾸려나갔다. 이대째 짜장은 언제나 맛있다는 평을 들으며 단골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지만 그들이 마주한 현실은 결코 녹록지 않았다. 가게는 겉보기에는 따뜻한 향기와 웃음으로 가득했지만 가스불 앞에서 흘린 땀과 하루하루 쌓여가는 고된 노동은 부모님의 어깨를 점점 더 무겁게 만들었다. 특히 어머니 정옥경 씨는 언제나 주방 한켠에서 가장 바쁘게 움직였다. 반죽을 치대는 손에는 늘 물집이 잡혀 있었고 뜨거운 가마솥 앞에서 그을린 피부는 그녀의 희생을 증명하고 있었다. 그녀는 강문경을 위해, 가정을 위해 어떤 고통도 마다하지 않았다. 아들에게만큼은 너는 하고 싶은 걸 다 해보라며 항상 웃으며 말했지만 그 웃음 뒤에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수많은 눈물이 숨겨져 있었다. 어머니 정옥경 씨는 평범한 주부 이상의 역할을 해냈다. 강문경이 어릴 적 사물놀이 수업에서 북을 두드리며 보여준 리듬감과 흥을 단번에 알아보고 아들의 손을 잡고 광주의 조통달 명창을 찾아가 소리 공부를 시작하게 했다. 그러나 이 결정은 단순히 아들의 재능을 발굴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순창에서 광주까지 왕복 여섯 시간, 당시 강문경은 초등학생이었다. 매일같이 긴 여정을 홀로 견뎌야 했고 부모님은 차비를 마련하는 것조차 큰 부담이었다. 정옥경 씨는 아들에게 따뜻한 도시락 하나 챙겨줄 여유조차 없을 때도 있었지만 문경아, 이건 내가 꼭 해야 할 길이야 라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
강문경의 어린 시절은 평범하지 않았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그는 사물놀이 수업을 통해 음악적 재능을 발견했고 이후 판소리에 관심을 가지며 본격적으로 소리 공부를 시작했다. 그의 첫 스승은 광주의 명창 조통달 선생님이었다. 문제는 순창에서 광주까지 거리가 멀어 하루 왕복 여섯 시간이 걸리는 여정이었다. 강문경은 어린 시절부터 이미 강인한 의지를 지닌 아이였다. 부모님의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그는 스스로 길을 찾아야 했고 이 과정에서 그의 철든 마음가짐과 인내심은 또래 아이들과는 확연히 달랐다. 초등학교 삼 학년 판소리를 배우기 위해 순창에서 광주로 떠나는 길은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니었다. 그의 하루는 새벽같이 시작되었다. 간단히 아침을 때우고 낡은 책가방 대신 연습용 악기를 손에 쥔 채 집을 나서는 어린 문경의 뒷모습을 떠올리면 어머니 정옥경 씨는 지금도 가슴이 먹먹하다고 말했다. 순창에서 광주로 가기 위해 그는 여러 대의 버스를 갈아타야 했다. 순창 읍내에서 전주로, 그리고 전주에서 광주로 향하는 버스는 대부분 오래되고 덜컹거리는 차량이었다. 강문경은 버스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무릎 위에 올려둔 악기를 꾹꾹 눌러야 했다. 좁은 좌석에서 잠깐이라도 눈을 붙이면 악기가 떨어질까 걱정되었기 때문이다. 버스 창문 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항상 같았어요. 들판, 논밭, 그리고 산길. 그 길이 너무 익숙해서 외울 정도였죠. 하지만 저는 소리 공부를 해야 한다는 생각 하나로 버틸 수 있었어요. 그는 후에 이 시절을 이렇게 회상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여정은 단순한 버스 타기가 아니었다. 광주에 도착한 뒤에는 다시 걸어서 스승님이 계신 곳으로 향해야 했다. 한여름에는 땀으로 범벅이 되었고 겨울에는 칼바람에 얼굴이 얼어붙는 고통을 느끼며 발걸음을 옮겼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포기하거나 불평하지 않았다. 어머니 정옥경 씨는 강문경의 이러한 어린 시절에 대해 여전히 미안한 마음을 품고 있다. 문경이가 저렇게 어리다는 걸 알면서도 한 번도 학교나 수업에 데려다주지 못했어요. 정말 가슴이 아팠죠. 우리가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차비를 마련하기도 힘들었으니까요. 그녀는 아들이 다녔던 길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 먼 길을 혼자 다니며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요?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문경이는 꼭 그 길을 갔어요. 저는 집에서 밥이나 차려주는 게 전부였어요. 차비라도 넉넉히 주고 싶었지만 그마저도 못했으니 정말 미안했죠.
하지만 강문경은 어머니를 원망한 적이 없었다. 오히려 그는 이런 어려움이 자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었다고 말했다. 어머니가 해주신 건 제게 꿈을 꾸게 해주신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형편에서도 어머니는 늘 너는 잘할 수 있어, 문경아라고 말해주셨죠. 그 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었어요. 강문경은 학창시절 대부분을 소리 공부에 바쳤다. 방학 동안에도 친구들과 놀지 못하고 스승과 함께 산으로 들어가 소리 공부에 매진했다. 그러던 중 고등학교 시절 그는 전국의 판소리 대회에서 대상을 휩쓸며 두각을 나타냈다. 이로 인해 중앙대학교 국악학과에 입학했지만 학비와 악기 비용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경제적 현실 앞에서 그는 일 학년을 마치고 자퇴를 결심해야 했다. 강문경의 어머니는 문경이가 학교를 그만두겠다고 말했을 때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래도 문경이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게 뭔지 고민하고 결국 트로트를 선택했어요라고 말했다. 강문경은 이후 트로트라는 새로운 길에 도전하며 무명 시절을 보냈다. 그의 무명 기간은 무려 칠 년. 이 기간 동안 그를 물심양면으로 지원한 또 한 사람은 바로 그의 은인이자 멘토인 서주경이었다. 서주경은 강문경에게 생활비와 어머니의 치료비까지 지원하며 그의 꿈을 지켜주었다. 강문경의 어머니 정옥경 씨는 한때 유방암 진단을 받고 힘든 시간을 보냈다. 당시 강문경은 활동을 이어가며 어머니의 병간호에 헌신했고 서주경의 도움과 가족들의 지지로 어머니는 다시 건강을 되찾았다. 이후 강문경은 트롯신이 떴다의 라스트 찬스에서 우승하며 받은 상금 일억 원을 서주경에게 선뜻 전달하며 은혜를 갚았다. 하지만 그의 효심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강문경은 부모님의 중화요리 식당을 자주 방문해 이를 돕는 것은 물론 자신의 팬들이 식당을 찾아오면 정중히 감사 인사를 전하며 부모님과 팬들 간의 교감을 이어갔다. 정옥경 씨는 강문경의 성공을 두고 이렇게 말했다. 문경이는 어렸을 때부터 누구보다 성실했어요. 우리가 제대로 챙겨주지 못했지만 문경이는 항상 묵묵히 자기 길을 걸어갔죠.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걸 보면 정말 기쁩니다. 강문경의 아버지 강병규 씨 역시 문경이는 한 번도 속썩인 적이 없었어요. 문경이가 이렇게 잘 되는 걸 보니 저도 덩달아 행복해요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강문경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그의 삶이 녹아든 작품이다. 어린 시절의 고난, 부모님의 헌신, 무명 시절의 좌절, 그리고 재기의 순간까지. 그의 목소리에는 깊이 있는 감정과 진심이 담겨있다. 그는 말한다. 부모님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겁니다. 부모님께 잘해드리고 싶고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고 싶어요. 대중들은 그의 효심과 진심에 감동하며 그를 효자의 아이콘으로 부르고 있다. 앞으로도 강문경이 부모님께 드린 사랑과 감동이 그의 노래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길 바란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보고 싶은 캐릭터나 인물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바탕으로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